사월 오일인가 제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 인터뷰의 제목이 아마 어, 선관위로부터 어, 파면되는 날, 어, 그 제목이었는데 그 당시에 아마 어, 아주 적나라하게 제가 얘기했었습니다. 파면이 되어야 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 어, 파면이 될 정도로 비도덕적이거나 예를 들면 비윤리적이거나 어, 불합리하게 살은 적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파면이 돼, 파면시킨 그 자체가 어, 너무 어, 그렇게 치사하고 어, 보잘것없다. 이래서 어, 그걸 하고 제가 한국을 나가기 전에 음, 그 다음 날 제가 애나버에 갔습니다. 그 디트로이트 옆에 애나버에서 현직 한인회장단 회의를 했고 거기에서 누구를 만났냐면은 어, 시카고 한인회장을 만났고 어, 그리고 뉴욕 한인회장을 거기 현직 한인회장 대회에 나왔었습니다. 두 가지가 어, 있는 게 뭐냐면은 정관 삼 장 십구 조, 우리는 정관이 아니고 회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회칙 삼 장 십구 조에 무슨 말이 있냐면은 Non-profit organization, 쉽게 말해서 한인회를 상대로 해서 sue해서 지면은 음, 일반 회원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 그날 플로리다의 여민숙 회장이 시카고 서이탁 회장한테 바로 질문을 했습니다. 혹시 박균희 회장이 시카고 한인회를 상대로 해서 소송을 해서 졌다면서요. 그런데 그 시카고 한인회장이 맞습니다. 졌습니다. 용어상의 dismiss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dismiss가 패소입니다. 그러면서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시카고의 한인회장이 누구냐? 서이탁. 서이탁이가 누구냐? 서이탁이는 변호사입니다. 변호사가 시카고 한인회장이고 박균희 회장이 누구냐? 전직 한인회장입니다. 시카고. 그러면은 전직 시카고 한인회장이 십삼 년 전에 소송을 해서 이천십칠 년도인가 십팔 년에 패소 판결이 났답니다. 그러면 현장에서 현, 현직 변호사가 패소 판결이라고 하면은 그건 자격이 없는 겁니다. 더 이상 이 얘기할 조-, 그, 건덕지가 없다는 거죠.
그, 그리고 난 후에 그날 저녁에 끝나고 제가 뉴욕으로 갔고 뉴욕에서 비행기를 타고 한국 갔습니다. 한국 가서 어, 간암 수술을 어, 제가 수술을 여섯 번째로 어, 수술을 하고 어, 있을 때 많은 분들이 연락이 왔었습니다. 회장님, 오월 십팔일 날 어, 우리가 그 박균희 측이 달라스에서 어, 그 총회를 하는데 이쪽에서 자, 박균희라는 사람은 이십칠 대의 총회장이 될 수가 없는 게 뭐냐면은 저는 현장에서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알죠? 자, 처음에 될 때 김재권 회장하고 야합을 했나 봐요. 그 야합이 뭐냐? 내가 육 개월 하다 니 줄게. 그래서 거기다 사인을 했나 봐요. 그러니까 막 떠들고 하면서 박균희 쪽에서 그러면서 김재권 어, 그, 그 총회장님이 제 차에서 교통사고 나요. 그러면서 그 다리 자르느니 아주 중대한 사고였어요. 그런 상태에서 박균희 쪽에서 네 명인가 다섯 명한테 수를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소송이 들어오니까는 그 돈도 그렇고 하니까는 겁이 나서 그런지 손을 들면서 네가 해라 그러면서 그 줬어요. 근데 정원에 그런 법은 없어요. 정관은 그런 법이 없고, 그런데 워싱턴에서 박균희가 사람을 모아서 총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김재권 수석부회장이 모여서 총회를 하고, 근데 김재권 쪽에 김재권 총회장 쪽에 수석부회장이 제가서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정관에도 없는 것에 대해서 부결을 시키고, 그 다음에 워싱턴에서는 박균희 세력이 모여서 오케이 우리 그렇게 하자 통과를 시켰는데, 이쪽에 참여했고 중심 세력인 분이 어, 양심선언을 했습니다. 근데 그분의 말에 따르면은 진짜 정회원은 사십 명도 안 된다. 우리는 백 명 이상이라는 게 그 들어가 있습니다. 내용이. 백 명 이상이라는 내용인데 여기에 백 명 이상이 김재권 총회장 쪽에서는 백 명 이상이 분명히 들어와 있고 명단까지 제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없었고, 그러면서 소송을 제기하니까는 이쪽에서 조용히 가만히 있었던 거고, 그러면서 그게 요번에 오일팔을 통해서 그 서정일 수석 부회장이 서석, 서정일 시카고 한인회장 했던 그분 수석부회장과 박은일 이사장이 이 정기총회를 공고해서 여기서 모인 분이 백육십팔 명이라는 분이 모였습니다. 오월 십팔 일 날 same time에 달라스에서 모였는데 거기는 앞장 사진이 한 명도 없습니다. 한 장도 없습니다. 뒤에서 찍힌 사진도 제가 볼 때, 어, 백 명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 몇 장 이렇게 몇 명이 모여서 찍은 사진 보면은 제가 볼 때 삼십 명 내지 사십 명, 맥시멈 오십 명 정도, 어, 이 그, 그 한인회장들이 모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 한인회장들의 면면을 거의 다 압니다. 그쪽에 가신 분들. 그러면서 그, 그 당시에 뭐가 나오나 하면은 나기붕 선관위원이 양심선언이 나옵니다. 이 당시에 비리는 제가 압니다. 쟤를 어떻게 탈락시키냐고 제가 이야기했듯이 박균희 회장이 선관위 하고 저녁 먹는 거를 제가 누가 먹는다고 내한테 신고를 했고, 그 선관위하고 후보자하고 밥 못 먹죠. 그건 삼척 동자라도 다 알죠. 그리고 쟤는 언제든지 투표하자, 지금도 투표하자. 만약 여기 이분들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나는 투표하면 지금도 투표할 수 있어요, 사실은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그, 그러면서 이제 오월 십팔 일 날 여기 있는 분들이, 어, 남문기를 추대하게 됩니다. 추대한 배경이 뭐냐? 제가 작년 시월 달에 그 건국대학교 병원에서 간암 수술 다섯 번째 했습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찾아와서 총련에 대해서 의견을 교환하고, 교환하면서 한 번 더 했으면 좋겠다. 시월 초에, 어, 뭐가 있었나 하면은, 음, 한, 세계 한인 회장 대회가 있었습니다. 거기에서도 많은 분들이 찾아와서, 어, 해서 자리 잡고 정말 이 총련을 이래서 둘 수가 있나. 남문기 회장, 나, 제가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일 년 하고 지금까지 사경을 헤맨다. 여기에, 어, 어느 정도, 어, 자리 잡게 좀 해주면 안 되나. 이건 인간적인 요구고 그 인간적인 거를 accept한 거죠. 근데 십이월 십삼일 날인가, 어, 각 주에서 이십팔 명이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해달라고. 아마 그때 제가 정회원 등록하라고 그때부터 막 mailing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그때 제 마음이 accept 하기로 결정을 하고 이제 행동으로 들어갔는데 정회원이 이백 불 내야 됩니다. 정회원이 되려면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백 불 내야 되고 전현직 한인회장이어야 됩니다. 그때 얼마나 그 회원들이 제한테 카톡을 안 하면은 회장님 제가 보냈는데 사진 찍었고 등기로 보냈고 그쪽에서 받았냐고 묻는데도 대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보냈습니다. 다른 돈 이백 불. 이런 분도 많았습니다. 딱 들어오면은 십이월 삼십일일이 넘으면은 이건 합리적이고 상식적이고 정회원을 발표를 해야 되잖아요. 왜냐? 그 티켓을 이백 불 주고 샀는데요. 마감이 십이월 삼십일일이면은 정리되는 대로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빨리 발표를 해야 되는데 십오일이 돼도 발표 안 하고 일월 삼십일이 돼도 발표 안 하고 이월 달이 돼도 발표 안 하고 삼월 달이 돼도 발표 안 하고 그러면은 그 조건이 뭐가 있노 하면은 정회원 육십 명의 추천서를 받아야 돼요. 공증된 추천서. 공증 한 장 받으려고 하면 이십 불 줘야 돼요. 그 추천 누가 합니까? 안 하죠. 아니 정회원이 누군지 알게 뭡니까? 모르죠. 그런데 제가 떠밀려서 나왔기 때문에 추천서 받습니다 이러니까는 정말 많이 해줬어요. 제 생각이 백육십 명에서 백팔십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분들은 거의 다 십이월 중순 이후에 등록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정회원 발표 안 된 상태에서 후보 출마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출마한다니까는 저, 정말 저기 그 공정된 추천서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작년 거를 가지고 받았는데 너무 많이 해줬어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알고 추천서 용지를 바꿔버렸어요. 그냥 똑같은데 밑에 선관위원장 이름만 들어가 있더라고요. 다시 또 받은 게 한 백팔십 장 되는 것 같아요. 그 등록하고 난 후에 그 선관위원 중에 어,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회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삼백사십 명인데 전부 회장님 쪽입니다. 아마 저쪽이 기껏해야 백 장도 안 됩니다. 삼사십 장 정도 된다고 봅니다. 이러더라고요. 아, 물론 뭐 비공식적인 거니까는 불확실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기가 선택하고 자기가 정회원을 만들고 자기가 낙점하면 되는데 왜 그 말이 안 하면은 선관위원을 자기 마음대로 뽑았습니다.
그다, 그리고 선관위원을 뽑는 중앙상임위가 원래가 회장단 이십 명, 이사장단 이십 명, 그리고, 어, 그 예를 들면은, 어, 팔 개 연합회장, 그리고 십 대, 어, 그 도시 그 회장들, 어, 엘에이, 뉴욕 뭐 이런 십 대 도시 회장들. 그러면은 삼, 삼십팔 명, 사십팔 명, 그러니까 회장단 이십 명, 이사장단 이십 명, 어, 그 연합회장 팔 명, 그러면은 결국은 오십팔 명이죠. 그날 오십, 저기 그 얼바인에서 중앙상임위를 했는데 거기 회원 자격 있는 사람이, 거기에 자격 있는 사람이 제가 볼 때 열 명 안 됩니다. 열 명도 안 되는데 어떻게 선관위를 만듭니까? 그래서 선관위 만들었다 치고, 그래 하면은 공정을 지켜야죠. 등록을 우리 쪽에서 전부 오만 불을 받고 안 줄 거야. 받고, 아니 제가 법이 있는데 어떻게 안 줍니까? 줘야지. 법이 있는데. 그래 역시 걱정했던 대로 안 줍니다. 지금도 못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그, 그 선관위라는 사람들은 그 실체가 뭐냐? 전부 제가 볼 때는, 어, 자격 없다면 안 되고 자격이 거의 없는 데다가 편파적이었다는 거죠. 나기봉 그 위원이 의리를 변절하고 그럴 뿐이 아니세요. 의리 변절하는 거하고 불의를 참는 거하고 아마 불의를 못 참아서, 어, 그 양심선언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월 십팔일 날 이쪽에는, 어, 백육십팔 명 됐고 저쪽엔 제가 볼 때, 음, 그 명단 제출을 안 합니다. 명단 제출 달라면은 백 명 이상을 주면 되잖아요. 그럼 양쪽에서 같이 보면 되잖아요. 너 명단 내, 내 명단 내, 오케이. 그렇게 해서 결정하면 되는데 안 됩니다. 제가 거기 있는 그 언론인들한테 물어봐도 그 이 얘기를 안 하고 그때 바른 소리를 하다 얻어맞은 사람이 이강일 회장입니다. 변재성 회장님은 소리도 못하고 마이크 뺏기는 사람이세요. 그러면서 이런 독재가 어딨냐고, 어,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오월 십팔일 날 엘에이에서 모여서, 어, 결정이 남문기를 추대, 추대하자. 제가 그 전날 이틀 전에 한국에서, 음, 나 accept 안 할란다. 내 아닌 다른 사람을 시켜라. 나 지금 간암까지 수술한 사람이 할 수 없잖아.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그 대, 대안을 이렇게 했는데 대안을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accept를 했습니다. accept 하면서 정말 소감이 뭐냐? accept 하면서 너무 암담하고 참울하고 참울하죠. 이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가 이렇게 가면 안 되죠. 칠백오십만 명의 해외 대표 단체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백오십만 명 되는 어, 지역이 없습니다. 지금 중국이 어, 이백구십만 명 중에 팔십만 명이 음, 우리 미국식으로 이야기하면은 지상사고 이백십만 명이 동포인 어, 조선족인데 조선족도 한 삼사십만 명 한국에 들어와 있고 어, 사드 때문에 장사도 안 되고 해서 어, 팔십만 명 중에 이삼십만 명이 들어왔대요. 그럼 거기도 어, 제가 볼 때 이백오십만 명, 이백만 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해외 동포 문제를, 해외 동포가 발전이 돼야 대한민국의 발전이 있습니다. 해외 동포 잘 돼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발전과 미래를 놓고 봤을 때 해외 동포, 미주동, 미주 총연이 아주 잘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갈라진대, 깨진대 이런 감정이 들어서, 들어서 사실 취임식을 안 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게 미안하죠. 왜냐면은 남문기를 추대한 분들한테 너무 미안하잖아요. 그분들이 바보입니까? 추대하게. 그분들도 나라 걱정하고 미주 총연 걱정하고 이러면서 해외 동포 걱정하고 그러면서 세운 게 남문기인데 남문기가 이상한 소리 하면은 나쁜 사람이죠. 그래서 오케이, 취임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월 십팔일 날 엘에이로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미 자격 없는 거를 이 얘기를 안 쓰는 언론사도 문제가 있고, 이미 안 되는 거를 알면서도 취임하는 사람도 문제가 있고, 이미 안 되는 줄 알면서 뒤에 따라다니는 사람은 더 문제가 있고, 무슨 총연이, 총연회장이 무슨 죄가 졌다고 비행기표 주고 누구 A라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돈 갖다 바치고, 에이, 그건 안 되죠. 이제 그만해야죠. 비행기표 대주고 돈 주고 당선되는 거 이제 그만해야 돼요.
남으면 부끄럽습니다. 이민 이 세, 삼 세가 지금 다 컸는데 아직도 총련을 그렇게 하시려고요? 젊은 분들 많습니다. 이제 차세대, 쉽게 말해서 오십 대, 사십 대 총련을 정말 잘 끌고 갈 수 있도록 그 이후의 세대는 육십 대는 아마, 어, 잘해서 터를 잘 닦아놓고 칠백오십만 명이 안 되는 국가가 백이십, 삼십 개입니다. 얼마나 많은 동포 숫자입니까? 미국에서 예를 들면은 일 년에 한국으로 가는 돈이 이천십사 년도에 당시에 사십칠억 불이라 그랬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알지만 제가 한국 가가지고 일 년에 쓰는 돈이 아무리 안 돼도 육, 칠만 불, 십만 불은 되겠죠? 해외 동포가 잘 살아야 대한민국이 잘 살고, 해외 동포, 특히 미주 동포가 깐깐해야 대한민국이 지도에서 안 없어집니다. 그걸 소위 말하는 이스라엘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미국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미지상에 생각하는 미국 사람은 미국 사람이 아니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잡고 있는 어쩌면은, 어쩌면은 이스라엘, 어, 유대인을 이야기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동포가 강해지고 정치로 많이 들어가고 경제가 강해지고 그러면은 미국 사람이 아마 한국 사람으로 바뀔 날 한 이삼 명, 이삼백 년 후 되면은 아마 그러리라고 생각하고 기대해 봅니다. 짧은 시간에 긴 이야기는 할 수 없지만, 어, 정말, 어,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 많은 분, 대한민국, 특히 정부, 대한민국 정부 입장에서 한 곳을 택하십시오. 언제까지 깨어졌다 그런 핑계로 두 개로 갈라놓으려고 작정을 합니까? 한국에 뭐 조그마한 언론이 하나 있는데 그분 하는 말이 단체가 붙으면 자기 돈을 못 번대요. 단체가 붙으면은 이쪽에서 돈 벌고 저쪽에서 돈 벌어야 되는데, 제가 홍준표 대표가 되고 난 후에 재외국민위원장이 됐습니다. 쟤를 찾, 찾아왔더라고요. 오만 불을 내래요. 왜? 지-, 자기가 그걸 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미 한나라당의 국회의원이 그 비례대표가 결정됐기 때문에 제가 받아야 되겠대요. 그 옆에 제 비서가 있었습니다. 제가 비서한테 녹음했냐? 배터리가 없었답니다. 그럼 저 박지 왜? 이랬더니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래, 농담입니다. 그런데 그런 말이 오갈 정도로 이렇게 썩은 게 지금 동포의 그, 그 눈과 귀라, 귀라 그러고 요즘, 요즘도 계속 이렇게 아무데나 써갖고 저 에스엔에스에 뿌리고 합니다. 믿지 마십시오. 언론은요, 정말 정의가 있어야 되는 게 언론입니다. 감사합니다.